저희 엄마도 더 나이가 드시기 전에 미리미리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에 꾸준히 주기적으로 챙겨서 시술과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결국 중요한 것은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 부모님과 함께 오시는 분들도 많으신가요? 부모님을 위해 뭘 해드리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나이가 들어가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 괜시리 찡할 때도 있고 뭔가 더 챙겨드리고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실제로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따님분들이 많으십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온 가족과 함께 오시는 예비 신부님들도 있고, 어버이날이나 추석, 설날과 같은 명절 선물로 부모님을 모시고 오는 아드님들도 있으십니다. 아무래도 따님들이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제가 아드님과 함께 오신 부모님들께는 정말 정말 아드님을 효자라고 많이 칭찬해드리고는 해요.
어느새 뒤돌아보면 부모님도 많이 나이 들어 계시고 한데 원장님은 가족분들께 어떤 시술이나 관리를 해드리나요?
40대가 넘어서 나이가 들다 보면 폐경기, 갱년기 등을 거쳐서 누구나 여성 호르몬, 성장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면서 노화의 과정이 빠르게 진행되기 마련인데요. 딸이 피부과 전문의인 만큼 엄마의 피부 건강도 중요하겠죠. 또 동안이시고 좋은 피부이신 저희 엄마가 제 일종의 피부과 홍보 모델이시기도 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엄마에게 꾸준히 그리고 많이 해드리고 있는 시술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람마다 필요한 항노화 시술이나 관리는 다 다를 것 같은데 피부과 가기 전에 어떤 부분을 체크해보면 좋을까요?
사실 노화가 진행되는 부분들을 단계별로, 카테고리별로 고민을 해보면 크게 5가지 정도로 고민해보시면 좋은데요. 그래서 피부과 가기 전에 해당 병원의 홈페이지나 유튜브, 블로그 등의 자료들을 보고 미리 공부를 해오시는 분들도 요즘은 많으십니다. 주름은 보톡스, 피부 처짐은 리프팅, 팔자나 볼 꺼짐 관련해서는 볼륨을 주는 시술, 피부가 좋아지는 시술, 즉 결 개선은 스킨 부스터 시술, 그리고 피부 톤을 맑아지게 해주고 균일하게 해주는 시술은 색소 및 혈관 레이저, 이렇게 크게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보톡스는 주사 시술이라 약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사실 보톡스가 어떻게 보면 가장 효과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안전한 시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보통 인상을 쓰거나 표정을 짓고 말을 하고 음식을 먹고 무표정으로 있는 등 여러 가지 과정에서 근육의 움직임으로 인해서 주름이 깊어지는데요. 가장 기본 시술이 보톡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시술을 받으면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너무 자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저도 제 어머니에게 주기적으로 1년에 두세 번은 꼭 내성이 적은 보톡스 제품으로 해드립니다. 하루에 아예 날을 잡고 주름 보톡스도 해드리고 스킨 보톡스라고 해서 리프팅 시술을 할 때 얼굴 전체적으로 모공, 윤곽, 탄력 개선을 위해서 풀 페이스로 보통 진행을 합니다.
리프팅 장비나 레이저도 종류가 워낙 많잖아요. 주로 어떤 걸 해드리나요?
튠페이스, 울세라, 티타늄, 리프테라 등 리프팅 종류가 워낙 많죠. 뭔가 이제 끌어올리는 리프팅뿐만이 아니라 노화 과정에서 지방이 쌓이는 그런 이중턱 부위, 팔자 위의 지방, 또 심술보 부위 지방들, 특히 이제 팔자 위의 지방은 팔자 주름을 두껍게 깊게 보이게 해서 나이살이 들어 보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고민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아래쪽에 불필요한 지방을 제거해 주기만 해도 리프팅이 되는 효과도 있고, 지방을 제거해 주고 나서 끌어올려서 고정을 해주는 방식의 리프팅을 조합을 해주게 되면 그 유지기간이 더 길어지게 됩니다. 결국 얼굴에 살집이 많은지 적은지, 그리고 피부가 얇은지 도톰한지, 모공이 있는 편인지 아니면 잔주름이 있는 편인지 등에 따라서 추천 시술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보통 사실 여러 가지 시술을 혼합해서 진행을 하거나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각 장비와 시술마다 장단점도 다르고 얼굴의 또 부위마다 필요한 시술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필러와 같은 볼륨 시술도 많이 권하는데 필러 안전한가요?
칼을 안 대고 수술 없이 어려지는 대표 뿌띠, 동안 시술이 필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쥬베룩 볼륨, 스컬트라, 레디어스 등 최근 콜라겐 부스터 시술들이 각광을 받고 있고 또 다양하고 종류도 많지만 그래도 오랜 기간 안전하게 사용되어 오고 오히려 녹이거나 제거도 쉬운 필러 시술이 더 도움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저도 저희 엄마에게 이마 필러를 해드렸는데 보톡스와 함께 하시면 유지기간이 꽤 깁니다. 그리고 엄마 친구분들도 팔자 필러나 앞광대 필러 하시러 같이 오셨고요.
스킨 부스터는 요즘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보통 어머님들께는 뭘 추천드리나요?
아무래도 스킨 부스터는 피부에 직접 주사를 하는 일종의 건강보조식품처럼 피부 건강과 항노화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사실 꾸준히 앞으로 계속 관리를 해나가야 하는 만큼 딱 한 가지만 고집을 해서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나이대에 따라서 아무래도 어르신들은 피부 결이나 모공, 처짐, 착색이나 색소 침착, 잡티 등 다양한 피부 고민이 나타나기 때문에 두루두루 번갈아서 해보시거나 종류를 바꿔가면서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현재 피부 상태와 환자분의 고민에 맞추어서 주로 추천을 드리게 되는데, 리쥬란 힐러와 같은 PN 계열뿐만이 아니라 주로 콜라겐 부스터 종류들, 쥬베룩이나 레디어스 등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색소 및 혈관 레이저는 한 번만 해도 좋아질 수 있나요?
색소의 양상이나 종류에 따라서 일회성 시술만으로도 좋아지는 병변들이 있습니다. 특히 주근깨나 일부 표면에 떠있는 것 같은 양상의 잡티들의 경우에는 딱지가 질락말락하는 시술을 통해서 1회 시술만으로도 많이 환해질 수가 있는데요. 보통의 기미나 색소 침착, 착색이나 칙칙함과 같은 경우에는 톤업이나 맑은 피부를 위해서는 보통 1에서 2주 간격으로 최소 5회 이상의 여러 차례 반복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시술이라고 해서 무조건 피부에 자극이 가거나 일상생활 지장이 많다거나 티가 나는 시술들인 건 아니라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너무 겁내지 않으셔도 돼요. 결국 중요한 것은 정확한 포인트를 잡는 것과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엄마도 더 나이가 드시기 전에 미리미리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에 꾸준히 주기적으로 챙겨서 시술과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결국 중요한 것은 구체적으로 본인의 피부에 대한 문제점을 확인을 하고 장기적으로도 문제가 생기지 않고 오히려 장기적으로 누적이 돼서 효과를 더 볼 수 있는 시술들에 대한 계획을 짜고 접근을 해서 꾸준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술 효과 없는 것 같아요. 유명한 거라고 해서 친구가 효과 봤다고 해서 해봤는데 저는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진료실에서도 자주 말씀을 하시는데요. 본인의 노화가 빠르게 진행되는 부위나 나이가 들어 보이는 원인들이 개선되지 않고 단순히 리프팅만, 얼굴 미백만 남들이 해서 좋다는 것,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시술을 받고 난 이후에도 시술 효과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국 시술을 받기 전에 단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나 부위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시술이 들어가는 것이 좋고 장기적인 계획이 필수입니다. 효과가 없다고 한 번만 하고 말고 잠깐 쓰고 말고 또 다 쓴 화장품도 거의 없고 또 조금 사용하다가 유통기간이 지나서 버리는 화장품들도 많으신 분들이 꽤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런 홈케어 방식들도 자꾸 바꾸면 좋지 않은 것처럼 피부과 시술도 물론 일회성으로도 효과를 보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어느 정도는 꾸준히 반복 시술을 해주셔야 효과가 좋습니다. 당연히 일회성 시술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좋고 또 적절하게 꾸준히 이어서 관리를 해주는 것이 한 번에 무리하게 강한 시술보다도 더 효과가 좋습니다. 결국 장기적으로 접근을 해서 꾸준히 관리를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한 큐에 한 방에 해결하려는 것은 만족도도 떨어질 수 있고 유지기간도 오히려 짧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엄마에게 늘 관리해드리는 시술과 또 꾸준히 관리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추후에도 항노화, 슬로우 에이징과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